이제 어깨 양쪽 바깥쪽으로 열어주시고요. 손끝 아래 바닥을 향해 가볍게 내려놓고 한 호흡을 들이마시면서 어깨를 귀 가까이 끌어올려줍니다. 그리고 여기서 숨을 참고 내쉬는 숨에 어깨를 툭 바닥에 내려놓으시고요. 다시 한 번 더 마시는 숨에 어깨 귀 가까이 끌어올려주세요. 우리 거기서 5초 동안 숨을 참아볼게요. 하나, 둘, 셋, 조금 더 위로, 넷, 다섯, 내쉬면서 후. 세 번 더 해볼게요. 마시는 숨에 어깨 귀 가까이. 하나, 숨 참고, 둘, 셋, 넷, 조금 더 위로 위로, 다섯, 내쉬면서 툭. 두 번 더 숨 들이마십니다. 어깨가 안으로 말리지 않게 위로 위로 귀 가까이 끌어당기고 둘, 셋, 넷, 마지막 한 번 더 다섯, 그대로 내쉬면서 툭. 마시는 숨 어깨 귀 가까이 끌어당겨 주시고요. 하나, 둘, 참는 숨에 어깨 조금 더 수축시키고 넷, 다섯 내쉬면서 털썩 내려놓습니다. 뒤에서 앞으로 원 그려주고 앞에서 뒤로도 부드럽게 풀어주세요. 자, 이제는 두 다리를 앞쪽으로 가지고 오셔서 발바닥을 마주한 바타코나사나 자세로 앉아볼 텐데, 바타코나 자세가 불편하신 분들은 엉덩이 아래에 담요 등을 깔아주셔도 좋고요. 뒤꿈치를 몸에서 멀리 보내셔도 괜찮습니다. 골반 아래가 조금 편안하게 바닥에 놓여 있을 수 있는 자세를 찾아주세요. 그 상태 두 팔 앞으로 나란히 하듯이 길게 뻗어줍니다. 한 호흡을 들이마셔줍니다. 내쉬면서 오른팔을 멀리 왼쪽으로 보내주시고요. 그대로 왼팔꿈치 접어서 오른팔을 조금 더 가슴 쪽으로 끌어안아주세요. 오른 어깨 들리지 않게 어깨 아래로 낮춰주고 귀에서 멀어지고요. 조금 더 왼팔을 몸쪽으로 당겨내면서 천천히 고개 오른쪽으로 회전해줍니다. 어깨와 턱이 너무 가깝다면 어깨 다시 한 번 더 아래로, 그대로 시선을 오른쪽 멀리 향하고 가능하면 오른 팔꿈치를 뻗어내고 오른 손끝까지 길게 오른 어깨 바깥쪽에 짧아져 있는 근육들을 시원하게 풀어줍니다. 숨을 들이마시면서 척추 마디마디 곧게 세워주고 내쉬는 숨 왼팔꿈치 한 번 더 몸통 끌어 안아주세요. 다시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왼팔꿈치 몸통 가까이. 이제 천천히 고개부터 중앙으로 가지고 오시고요. 그대로 오른팔 풀어서 다시 양팔 앞으로 나란히. 반대쪽 왼팔을 오른쪽으로 멀리 보내주시고 그대로 오른 팔꿈치를 굽혀서 어깨 위로 솟지 않아요. 어깨 아래로 끌어당겨주세요. 숨을 들이마시면서 척추 마디마디 길게. 내쉬는 숨에 오른팔을 조금 더 안쪽으로 당겨내면서 시선 왼쪽 어깨 멀리 바라봅니다. 한 번 더 숨 깊게 들이쉬고 내쉬면서 오른팔 조금 더 가슴 가까이 왼 어깨 바깥쪽에 자극 느껴지는 부분으로 호흡을 조금 보낸다고 한번 상상해 보세요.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어깨 조금 더 안으로 안아줍니다. 이제 천천히 다시 한번 더 양팔 풀어서 아래로 가지고 오시고요. 두 다리를 앞쪽으로 뻗어내고 무릎 한번 쿵쾅쿵쾅 편안하게 털어주세요. 양손 엉덩이 뒤 바닥 가볍게 짚어보셔도 좋아요. 자, 이제 거기서 두 다리의 중앙을 붙여주시고 손바닥은 엉덩이 옆 바닥, 바닥을 가볍게 밀어내서 턱끝 당기고 어깨를 뒤로 살짝 열어내 단다아사나. 이 자세 많이 불편하시다면 무릎 살짝 세워주세요. 뒤꿈치와 엉덩이로 바닥을 누르고 이제 거기서 양팔을 좌우로 나란히 하듯 뻗어줍니다. 이제 거기서 팔꿈치를 안쪽으로 90도 굽혀주세요. 자, 어깨 위로 솟지 않고 아래로 낮춰주시고요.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손바닥으로 지그시 눌러주듯이 팔꿈치 회전해서 아래로. 이때 너무 많이 가지 않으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어깨의 움직임을 조금 더 느껴주세요. 다시 한 번 더 마시는 숨에 위로. 내쉬면서 천천히 아래쪽으로 조금만 더 낮춰주시고요. 마시면서 위로. 내쉬면서 아래쪽으로 꾹 눌러주고 이제 마시는 숨에 다시 한 번 더 중앙으로 가지고 와서 한 호흡을 내쉬며 어깨 양쪽으로 넓게 펼쳐주세요. 다음 들이마시는 숨에요. 이제는 손바닥을 정면 향해 팔꿈치 돌려서 위쪽으로 손끝 향합니다. 어깨는 아래로 다시 한 번 더 낮춰주고 숨을 들이마시면서 거기서 척추 마디마디 길게 내쉬는 숨에 천천히 몸통을 왼쪽으로 회전해 주실 건데요. 이때 팔이 안으로 모이지 않게 그리고 왼팔만 가지 않게 왼어깨만 가지 않게 두 팔이 나란하게 갈 수 있도록 숨 들이마시면서 다시 중앙으로 돌아오고 내쉬는 숨에 반대쪽 복부를 회전해서 어깨는 마치 양쪽에 고정되어 있듯이 나란하게 움직여줍니다. 들이마시면서 다시 중앙. 한 번만 더 내쉬면서 복부 회전하고 가슴을 조금 더 왼쪽 측면 향해 마시면서 중앙으로 돌아오고 마지막 한 번만 더 내쉬는 숨에 오른쪽으로 가슴 넓게 펼쳐서 들이마시면서 중앙으로 돌아옵니다. 이제 천천히 두 팔 아래로 내려놓습니다. 어깨 한번 편안하게 마지막으로 풀어주세요. 자, 두 다리 중앙으로 당겨서 앉아줍니다. 우리 몸에서 어깨 관절은 가장 가동 범위가 큰 관절입니다. 하지만 항상 쓰는 곳만 쓰고 쓰지 않는 곳은 굳기 마련이죠. 그래서 그곳에 조금 무리가 가면 어깨에 여러 가지 통증이나 부상 그리고 질병이 발생하기도 하는데요. 항상 어깨를 부드럽게 풀어주는 것 꼭 기억해 주셔야겠죠.